안녕하세요, 홀리워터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그동안 좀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건 좀 나중에 말씀드리고, 이제 드디어 봄이 왔잖아요. 밖에 날씨도 엄청 따뜻하고 딱 놀러가기 좋은 날씨인데, 근데 또 4월부터는 막 여름이다, 엄청 덥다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봄 끝나기 전에 관리 브이로그 찍으려고 이렇게 부랴부랴 카메라를 켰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막 과하게 하지 않고 딱 기본만 하기 때문에 봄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씻으러 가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아침 세안은 약산성 클렌징 폼 써줍니다. 이제 겨울에는 유분이 많이 안 나와서 물 세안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좀 뽀득한 그런 사용감을 원하셔서 약알칼리 클렌징 폼 쓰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얼굴에 유분이 제대로 안 씻기거나 아니면 너무 과하게 씻겨서 피부에 둘 다 안 좋게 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아침에는 약산성 클렌징 폼 써주는 게 좋습니다. 클렌징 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쓰는 이 에스네이처 것도 괜찮고, 아니면 뭐 비플레인 녹두폼, 주미소 클렌징 폼 이렇게 다 좋은데, 입문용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메이크프렘 거, 그것도 괜찮아요. 저도 그것만 한 3년 정도 쓴 것 같은데, 일단 무엇보다 가격이 되게 싸고, 그리고 사용감은 거품도 나름 잘 나고 그냥 무난하게 좋은 제품이라 입문용으로는 메이크프렘 클렌징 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스킨케어 할 건데, 스킨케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겨울보다는 조금 더 라이트한 그런 제품들로 쓰고 있어요. 먼저 토너는 마일드랩 리얼 블루 센텔라 아줄렌 토너 요거 쓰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토너부터도 약간 점성이 있는 그런 크림 스킨들을 위주로 썼는데, 봄부터는 이렇게 잘 좀 흐르는 물 토너 위주의 제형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또 들어있는 성분들이 시카, 아줄렌 이렇게 뭐 진정에 좋은 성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판테놀, 알란토인 이렇게 장벽에 좋은 성분들도 있어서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앰플은 비레디 시카페인 세럼, 이거는 이제 세럼 영상에서도 추천드렸었죠. 제가 요즘에 모공 관리 좀 안 했더니 모공이 다시 이렇게 좀 늘어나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모공 관리 하려고 이 제품 바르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모공 관리 제품들이 사용법이 까다로워서 낮에는 못 쓰고 밤에만 써야 되는 그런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이 시카페인 세럼 같은 경우에는 낮에 발라도 전혀 자극이 없는 성분들로만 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하게 모공 관리 하기에는 이 제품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모공뿐만 아니라 진정 성분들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있으면은 뭐 진정도 되고 무공도 되는 그런 멀티 세럼이라고 보시면 돼요. 비싼 게 약간 좀 흠이긴 한데, 그래도 이런 세럼류는 다른 거에 비해서 효과는 좋기 때문에 이 세럼에 투자하는 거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크림은 넘버즈인 1번 판토텐산 크림. 슬슬 다시 이걸 꺼낼 때가 왔어요. 제가 작년 봄부터 여름까지도 굉장히 잘 쓴 제품 중에 하나인데, 유분 조절 기능이 있어서 여드름성 피부가 많이 먹는 판토텐산이라는 영양제가 있거든요. 그 성분이 여기 메인으로 들어간 제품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바르면은 유분이 좀 덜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유분 조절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 모공 속에 유분이 이렇게 계속 쌓이게 되면은 그게 좁쌀 여드름이나 화농성 여드름의 씨앗이 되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유분이 안 올라오게끔 관리를 계속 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이 크림이 유분이 덜 올라오게 해주니까 결국에는 트러블을 예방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런 효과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수분 크림이라 수분도 잘 채워주고 사용감까지 괜찮아서 그냥 데일리하게 쓰기 좋은 그런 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약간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 가지 효과가 이렇게 메인으로 있기보다는 뭐 모공 플러스 진정, 유분 조절 플러스 수분, 이렇게 좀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제품들에 조금 더 손이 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모공 세럼 발랐는데 선크림을 안 바르면 안 되겠죠? 선크림은 프롬리에 EGF 시카 워터 선 앰플입니다. 이거는 선크림이 아니라 선 앰플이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좀 주르륵 흐르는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슥슥 바르기도 너무 좋고, 근데 보통 이런 유기자차가 자극적이다 이런 단점이 있는데 오히려 여기에는 뭐 EGF, 시카 이런 진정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가 민감한 분들도 쓰기 좋은 그런 유기자차 선크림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유기자차다 보니까 이렇게 좀 유분기가 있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크림 제형보다는 이 앰플 제형이 좀 묽어서 그런지 자외선 차단 기능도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덥고 자외선이 센 여름보다는 요즘처럼 좀 날씨가 오락가락해서 피부가 예민해지는 그런 환절기 시즌에 쓰기 좋은 그런 선크림입니다. 사실 오늘 약속이 없어서 이럴 때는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끝내는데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제품이 있어서 이거까지 바르려고 합니다. 바로 미닉의 커버로션입니다. 저번에 아침 준비 영상에서도 썼었던 그런 제품인데 그거의 밝은 톤 버전입니다. 아직 출시는 안 됐고 이제 곧 될 예정인데 이거 진짜 좋습니다. 저한테 진짜 딱 맞아요. 제가 기존에 있던 제품을 썼을 때는 저하고 톤이 안 맞아서 오히려 바르면 좀 칙칙해 보이고 어두워 보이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커버로션이랑 토너 크림을 섞어서 이렇게 발랐었는데 사실 그게 너무 귀찮았어요. 커버로션은 그냥 휘뚤마뚤 편하게 쓰려고 쓰는 건데 막 이거저거 섞어서 발라야 되니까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드디어 저 같은 밝은 피부톤을 위한 제품이 나왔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확실히 색깔이 밝긴 밝아요. 그리고 이거를 손등에 슥슥 바른 다음에 발라주면은 확실히 약간 밝죠, 색이? 얼굴에 발라주면은 피부톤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그런 제형이에요. 이게 밝아 보여도 막상 바르면은 딱 자연스럽게 발리죠. 항상 딱 제가 커버로션이랑 토너크림이랑 섞어서 발랐을 때 딱 그 호수로 나와서 진짜 딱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이 좋은 게 방금 그냥 선크림 바르듯이 그냥 이렇게 슥슥 발랐잖아요. 근데 커버력이 그거에 비해서 너무 자연스럽고 좋다. 그래서 안 바를 이유가 없다. 이거 신제품으로 출시되면은 또 제대로 리뷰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깐 커피 사러 밖에 나왔는데 날씨가 진짜 좋아요. 딱 그냥 봄 날씨. 그냥 평생 딱 이 온도였으면 좋겠다. 제가 요즘 업로드를 잘 못했잖아요. 사실 제가 지금 인턴을 하고 있어요. 이제 한 2달 정도 한 것 같은데 원래는 이 인턴을 하더라도 업로드를 주기적으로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도 한 2주에 하나 정도는 올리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는데 현실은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뭐 밥 먹고 씻고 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막 시간이 뭐 11시 뭐 이러다 보니까 컨텐츠 기획하고 이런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변명 아닌 변명인데 댓글로도 홀리워터 빨리 뭐 돌아와라 이런 댓글이 하나 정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분이라도 기다려주시는 분이 있다면은 좀 힘들더라도 업로드를 계속 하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제 체력이 되는 한에서는 업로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뭐 요즘 업로드를 하지 못했다는 뭐 변명을 하려고 했습니다. 주말이긴 한데 할 게 있어가지고 좀 그 작업 좀 하다가 또 저녁에 씻을 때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인데 쉬고 싶네요. 이제 클렌징 할 건데 오전에 커버로션 발랐잖아요. 그러면 뭐다? 이런 세정 좋은 오일 같은 클렌저 써서 확실하게 지워줘야 된다. 가끔 뭐 댓글에 클렌징 폼만 쓰면 안 되냐 뭐 이런 댓글이 있는데 절대 안 됩니다. 피부 좋아 보이려고 커버로션 썼는데 클렌징 폼만 써서 세수를 한다? 그럼 피부 다 뒤집어져요. 클렌징 폼으로는 완벽하게 세정이 안 되기 때문에 꼭 클렌징 오일 아니면 클렌징 밤 이렇게 세정력 좋은 제품들 써서 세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커버로션이 바르기는 편한데 나중에 세안하는 게 귀찮아가지고 그냥 안 바르게 되고 약간 그런 날들이 있어요. 그리고 클렌징 오일만 써서 끝내는 게 아니라 가급적이면 클렌징 폼까지 써서 이렇게 이중 세안을 해줘야지 확실하게 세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각질 제거까지 할 건데 봄에는 필링젤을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원래는 라운드랩 거를 계속 쓰다가 이번에 프리메라 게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소신발언하자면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라운드랩 필링젤 쓰면은 그 까끌까끌한 그 촉감이 있어가지고 각질 제거가 된다 이런 느낌을 딱 받거든요. 근데 이 프리메라 거는 이게 너무 순해요. 이게 그런 까끌까끌한 느낌은 하나도 없고 각질 제거가 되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 약간의 그 자극이 있어야지 각질 제거가 된다고 느껴져서 저한테는 조금 불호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순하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가 쓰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씻고 와서 피부 마르기 전에 얼른 또 스킨케어 해줘야 됩니다. 일단 각질 제거한 날에는 웬만하면 수분 제품 위주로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토너는 이 에스네이처 아쿠아 오아시스 토너 이거 써주겠습니다. 이게 마일드랩 토너하고 비교했을 때 살짝 더 점성이 있어서 그만큼 또 수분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보다는 딱 이렇게 저녁에 쓰기 좋고, 아무래도 점성이 있다 보니까 피부에 바르자마자 싹 흡수되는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불편한 정도는 전혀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쓰기 좋은 그런 토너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세럼 대신에 팩을 할 건데 이 넘버즈인 1번 판토텐산 수딩 거즈팩입니다. 이게 최근에 리뉴얼된 제품인데 이거 진짜 좋아요. 처음 썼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저번에 3월 올영세일 때 엄청 막 쟁여놨거든요. 그 정도로 좋습니다. 시중에 있는 수분 마스크팩들을 많이 써봤는데 그 마스크팩들 중에서 이렇게 에센스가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은 많거든요. 근데 정작 이 시트가 그 에센스들을 충분히 흡수시키지 못해서 팩을 딱 붙이면은 금방 마르는 그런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센스도 많은데 특히 이 시트가 수분을 진짜 흠뻑 이렇게 머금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딱 팩을 붙이면은 그 시트 안에 있는 수분들이 충분히 피부에 흡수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카메라로는 별 차이가 없는데 시트를 이렇게 보고 만져보면은 일반 시트하고 다르다는 걸 딱 느껴져요. 그리고 이게 아침에 바른 1번 크림하고 같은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수분 마스크팩이 아니라 여기에 또 판토텐산 성분이 들어가서 진정에도 좋은데, 제가 이걸 처음 썼을 때 이마에 조그만 좁쌀 여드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팩을 딱 떼고 난 다음에 그 좁쌀 여드름들이 조금 들어간 느낌이 들더니 다음날 아침이 되니까 거기에 있는 좁쌀 여드름들이 싹 들어갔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 장 사셔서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수분이 진짜 장난 아니죠? 이렇게 팩하고 나서 끝이 아니라 크림까지 발라줘야지 팩으로 흡수한 그 수분들을 날아가지 않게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크림은 메이크프렘 이테크 크림 이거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 진정 크림 중에서는 국밥템이죠. 이게 soothing 크림이라서 되게 가볍게 발리거든요. 근데 진정 효과도 좋고 엄청 촉촉해가지고 사용감이랑 효과 둘 다 챙긴 그런 크림이라고 볼 수 있어요. 피부가 굉장히 반딱반딱하네요. 이렇게 하면 또 하루 관리가 끝이 납니다. 사실 뭐 관리라고 할 것도 없고 그냥 뭐 씻고 바르고 씻고 바르고 이게 단데, 근데 이 정도도 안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하루 동안 한 관리들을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은 적어도 한 상위 10% 안에는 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관리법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